안녕하세요. 53살 김태나입니다. 밥 먹어요. 오늘 된장찌개 차돌박이 또 끓였어요. 제가 저번에 떡국을 넣어서 먹었잖아요. 오늘은 밥을 했거든요. 밥을 말아서 먹을게. 버섯 종류를 다 넣었어요. 표고, 새송이, 느타리, 두부, 차돌박이. 아우, 맛있어. 밥도 꼬들꼬들하게 됐는데 밥 맛있게 됐죠? 이제 새해가 하루가 지나고 이틀째. 밥 말아서 먹으면 맛있어요. 차돌박이 된장국에다가 어제는 라이브 방송을 방 안에서 했더니 편하더라고요. 밥을 다 말아야지. 한솥 끓였어요. 어제 현아님이 로또 1등 됐으면 좋겠다고. 현아님이 1등 되면은 제 채널은 자동으로 올라가겠죠? 재밌겠는데. 진짜 현아님이 1등 됐으면 좋겠어요. 저는 1등 되면 좋겠지만은 간절함이 별로 없어요.
돈은 많으면 좋겠죠. 그렇잖아요. 돈은 많으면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. 돈만 있으면 뭐든지 다 할 수 있잖아요. 건강만 빼고. 아프면은 재벌들도 어쩔 수 없는 거예요. 저는 그냥 지금처럼 잘 지냈으면 좋겠어요. 아, 맛있는데? 밥 말아서 먹으면 맛있어요. 어떤 유튜브를 보다가 그 외국에서 외국 그 진짜 돈 있는 사람들 그 멋있는 차 찍는 컨텐츠가 있더라고요. 아까 그거 보면서 아, 차 죽기 전에 멋있는 차 한번 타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긴 들어요. 멋있더라고요. 딱 차에서 멋있는 차에서 딱 내려가지고 모피코트 쫙 입고.
그렇다고요. 멋있는 차. 한번 타봤으면 좋겠어요. 에이, 웬만한 차는 다 타봤고요. 옛날에. 진짜 막 10억대 막 그런 차 타고 싶어요. 그렇다고요.